그럼 다음 가보자! 두 번째는 카오루가 제안한 게임. 오기로 버티기 데스 마카롱이다! 각자 3개의 마카롱을 순서대로 먹어줘야겠어. 하지만 그중 하나는 하바네로 소스가 듬뿍 들어간 데스 마카롱! 서로가 먹은 어떤 마카롱이 데스 마카롱인지 보다 적은 횟수 안에 맞추는 팀이 승리!
그럼 데스 마카롱이 얼마나 매운지 한번 시식을 부탁드려봅니다.
내가!
Let's tasting! 이렇게 보신 대로 일반인은 버티기 힘든 매콤함. 그럼 이 양팀 A그룹부터 부탁드립니다. 가볼까요? 실식! 나타리 양은 태연하게 먹는 것처럼 보이는군요.
유메미테요.
아차! 유메미 양 저질러버렸나? 자, 이어서 그룹 B 드셔주시죠. 드디어 마지막 그룹 C 부탁드립니다.
이걸 다 먹은 것만으로도 굉장하다고. 그럼 답을 맞춰볼까? 우선은 카오루부터! 카와루의 대답은?
그릇 B. 그게 데스마카롱이구나.
에?
정답!
그럼 다음 자바미 유메코, 네가 맞춰주겠니?
그럼 그릇 B가 데스마카롱입니다.
정답! 인 관계로 오기로 버티기 데스마카롱은 무승부!